다음, 뭐야 이 짤. 26살 정도. 완전 아저씨잖아. 네가 뭘 알아? 넌 나이 안 먹을 것 같지? 넌 나이 안 먹어가자고. 너도 이제 너도 나이 먹어. 자, 바바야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 무드등의 유머 게시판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끈한 차량 탈취 방지 장치 BMW 블랙. 와! <laughs> 남아프리카에서 나온 제품으로 차량에 손상을 가하거나 운전자가 직접 조작하여 강도에게 최대 5m 높이의 불찜질을 무료로 해줍니다. 와, 미쳤다. 이거 불법 아니냐고 할 수 있지만 1997년에 제작된 물건으로 당시 남아프리카 치안이 개판이라 법률에서도 자기 방어를 위한 화염방사기 사용 및 소지를 허가한다고 한다. 와, 어릴 땐 몰랐는데 지금 보니 크레이지한 장면. 얘 이름 알았는데. 아, 날 어쩔 셈이야. 술을 따라라. 가정교육을 잘못 받았는지 아니면 손이 없어서인지 술잔을 혼자 못 따르는 오로치몬. 평소에는 개골몬들에게 시중을 들게 했지만 개골몬들이 탈출하자 테이머 황주연을 납치해서 술 시중을 들게 한다. 뭐야? 그런 일로 날 데려온 거야? 뭐 당연히 엄청 싫어하게. 뭐야, 왜 능숙해? 혹시 싫지 않냐? 꼴에 여자아이에게 술 따르기 시킨 게 캥기긴 했는지 은근슬쩍 물어보는 오로치몬. 우리 집은 이런 가게야. 그런가. 그러니까 10살 여자아이가 자기 집이 술집 가게인데 손님들에게 술 따르는 게 익숙한 상태라고. 표정봐. <laughs> 강화 연출. 와! <laughs> 얼마나 대성공을 한 거야. <laughs> 근데 메이플 하는 사람한테 이거 다르게 보임. 와, 아이템 터짐. 아이템 충격. <laughs> 많이 주셨어요? 시장에서 떡볶이랑 순대 사올 때 사장님이 많이 담았어 라길래 까르르 웃으며 들고 왔더니 다른 건 말고 순대 소금을 많이 담아주신 것 같다. 황당하다. 야, 이거 언제 다 써먹어 이거. <laughs> 흔한 동네 엘리베이터에 있는 거. 뭐야 이거? 우담바라 아니야? 실잠자리야. 아이씨, 기대했네 씨. 아, 난 또 우담바라인 줄 알았네. 아이, 우담바라가 뭐냐면은 100년인가 1000년인가에 한번 핀다는 꽃이 있어요. 예. 이게 묘사가 이렇게 생겼어. 약간 우담바라도 사실 이거 아니야? 그지? 전설의 우담바라라고 하는 거 사실 실잠자리 알 보고 우담바라라 부른 거 아니에요? 약간 의심이 가는데? <laughs> 다음, 누군가가 어울리는. 아니? 차 졸라 핑크핑크해. 아니 뭐야? 이 카페에서 가장 어울리는 사람이 있는데 아, 이걸 말하기가 참. 나도 헬로키티 차 내봐야! 아, 핑크색인 것까진 좋은데 헬로키티 좀 아니야. 자, 다음 저금통. 돈 쓰다 잔돈 남는 거 차에 계속 쌓아두거든. 마누라가 차라리 저금통을 사는 게 어떠냐 하더라고. 마누라한테 조금 커도 되냐고 했더니 된대. 동전 넣을 때마다 재미난 기능이 나오는 것도 괜찮냐니까 된대. 그래서 내가 눈여겨보았던 저금통을 샀지. 그 저금통이 도착했는데 마누라가 저금통 보고 내 엉덩이를 걷어찬 거야. 아이씨, 내가 물어볼 땐 사도 된다고 해놓고. 아, 이건 좀 너무하네. 아니 이거 자기가 사도 된다 그랬잖아.
아하! <laughs> 아니, 거짓말은 아니긴 하네. 아, <laughs> 조금 많이 크고 동전 넣을 때마다 재미난 <laughs> 기능이 나오고. 맞네. <laughs> 돈 모아지니까 저금통이기도 하고. 너희들이 왜? 싸시험에서 어몽어스 나옴. 빠빠빠라빠빠빠 빠라밥. 야, impostor 찾아. 야. <laughs> 100만 대군. 와우. 전쟁할 때 100만 대군 몰려오면 쫀다는 게 이래서였냐? 여기 있는 애들이 전부 다 활 쏜다고 생각하면 나 벌써 지릴 것 같은데? 와, 1만 대군이었어 이게? 5만 대군이라고 이게? 10만 대군, 30만 대군, 와, 60만 대군, 와, 70만 대군. 야, 이게 70만이야? 우와, 100만 명, 와, 와, 이 정도로 많구나. 뭐야 이 짤. 26살 정도. 완전 아저씨잖아. 네가 뭘 알아? 넌 나이 안 먹을 것 같지? 넌 나이 안 먹어가자고. 너도 이제 너도 나이 먹어. 못해 진짜. 혹시 이런 거에 화내는 쫌생이도 아니겠지? 치무 언니 이외로 인싸였을지도. 내가? 자세한 내용은 취무등 썰 등장인물 문서를 참고하시오. 유튜브 기준.
취한무드등 동생 첫사랑 여자아이 무드등 첫사랑 여자아이 엑스트라 엑스트라 선생님 조교 절친 여자애 영장 어머니 사서 선생님 엄친딸 큰아버지 큰아버지 아들 최강희 초등학교 일진 주걱 선생님 관장님 은희 아버지 잘생긴 친구 라이벌 친구 아버지 현이 거인 라프사 학원녀 학원 누나 중학생 첫사랑 여자애 골계 가정선생님 중이 선이 클랑이 음악 선생님 동이 쪼꼬미 일진.
이렇게 많아? 아, 아직 안 끝났어?
인상 더러운 일진 상담 선생님 과학 선생님 빨간머리 일진 재양이 과학 과외 선생님 가정 선생님 같은 과외쌤 훈이 같은 후배 킹카 여자아이 정신나간 일진 보드게임부 여자아이 반 1등 클레오파트라 킹카 음악 선생님 딸 보리쌤 호감형 고등학생 일진 무드등보다 약한 얘 러니 고등학교 친.
푸등이 있다. 이렇게 많다고? 드등짱 꽤 인싸였을지도. 근데 왜 이렇게 많은데 찐따로 산 거지? 이해가 안 가네 진짜. 근데 편집 누가 이렇게 해놨어? 아이, 보기 졸라 답답하네. 아이. 근데 왜 절반은 적이야? <laughs> 그러네. 미 해군이 환장하던 것. 싱글벙글 태평양 전쟁 때 미 해군이 환장하던 것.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 어떻게 참냐. 그것은 아이스크림. 2차 세계대전 때 미국에는 병사 사기진장령으로 여러가지를 줬지만 아이스크림을 가장 좋아했고 태평양 해군은 아이스크림에 미쳐 살았다. 땡볕에서 일하고 먹는 아이스크림 자체가 너무 맛있지만 일단 미 해군이 배에서 술 처먹지 말라고 금지령이 떨어져서 술 대체품이 아이스크림이었던 것. 하지만 전투용 배에 포탄이나 기름 넣을 공간도 부족한데 아이스크림을 따로 보관할 공간을 만들기도 뭐했고 대충 쑤셔넣자니 얼마 안 가서 녹아버리니 고민하던 미국은 결국 아예 아이스크림 생산시설과 보관시설이 달린 배를 만들어버렸다. <laughs> Oh shit. 아이스크림 배인 거네. 미쳤다. 용도는 말 그대로 배를 따라다니면서 후방에서 계속 아이스크림 만들어서 돌리는 거였다. <laughs> Oh shit. 7분에 37리터 정도 만들고 7,500리터를 보관 가능했다. 여기서 일하던 형제가 이때 얻었던 경험으로 가게를 하나 차렸는데 배스킨라빈스 형제의 배스킨라빈스 31이 이거다. 이런 아이스크림 덕분에 여러가지 에피소드도 많았는데. 아 진짜?
배스킨라빈스가 여기서 시작한 거야? 이 사람은 태평양 전쟁 때 제독이었던 사람인데 야간 전투 중 착오로 인해 아군 비행기들이 연료 부족으로 바다에 다 떨어지니까 결단으로 내린 게 지금부터 사람 하나 구할 때마다 그 배에 아이스크림 보급해준다 라고 명령 내리자 기적적인 구출작전이 일어났다. 심지어 비행단장 구해낸 구축함이 비행단장의 몸값은 아이스크림 값으로 얼마입니까? 할 정도. 이 구축함은 나중에 비행단장 구했다고 아이스크림 100리터를 받았다. 또 다른 일화는 렉싱턴 항공모함이 일본군에 공격받아서 침몰하던 때였다. 승조원들은 퇴함 준비 중인데 어떤 놈이 갑자기 도끼 들고 와서 자물쇠 걸린 문을 부수기 시작했다. 사람들이 왜 그러냐니까 무슨 놈이 여기 아이스크림이 있잖아! <laughs> 함. 그러자 모든 승조원이 합심해서 문 부수고 아이스크림 구출작전 시작. 통이란 통은 다 가져와서 아이스크림 담아가고 그것도 부족해서 쓰고 있던 철모 벗어서 거기다가 담아갈 정도였다. 결국 구출될 때까지 아이스크림이나 빨다가 구출됐다. <laughs> 쉣. 이러다 보니 추축군은 돌아버렸다. 쟤네는 아이스크림 퍼먹는데 여긴 자원 부족으로 허덕이니까 그걸 알아차린 병사들의 활기가 확 떨어져 버리기 시작한 것임. 이렇듯 미국이 아이스크림 덕분에 이겼다는 아니지만 아이스크림이 미국이 이기는데 영향을 많이 줬다는 건 확실하다. 참고로 같은 편인 영국도 자원 부족으로 아이스크림을 금지시켰는데 대신 아이스 생당근을 줬다. 영국 이 새끼들은 봐도 봐도 어메이징하다. <laughs> 거짓말 top3. 3위 헬스 트레이너. 회원님 하나만 더요. 절대 하나만 더 안 시킴. 2위 중국집. 네, 지금 출발했습니다. 아직 출발 안함. 1위 선생님. 이번 시험 쉽게 냈어. 개어려움. 하지만 이것들을 뛰어넘는 거짓말들이 있었어. 거짓말 0위 취한무드등. 아, 나 이런 거 싫어한다고. 개좋아. 지랄하지 마라. 이거 뭐야? 이거 자막이 이랬어? 이런 쭈댄! 안되네! <laughs> 남자들이 우산 쓰는 방법. 야, 우산 하나를 4명이서 쓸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 물론 밑에 있는 애들은 다 처맞겠지만. <laughs> 인간 우산. 전 세계의 띄어쓰기 특징. 외국어 띄어쓰기보다 우리말 띄어쓰기가 어려운 거 실화입니까? 일본어 다 붙이면 됨. 중국어 다 붙이면 됨. 영어 단어 다 띄어쓰면 됨. 한국어 너 따위가 이것이 단어인지 조사인지 구별할 수 있을까? <laughs> 야, 너 그 돈 안 준지 몇 주 된 것 왜 말 안 함? 와, 존나 어지럽다. 와, 씨. 주머 술 하나의 단량이 뭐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단량, 실제 단량, 레알? <laughs> 단량 이렇게 많은 거였어? 단량이면 내가 꼬박 열흘 일해야 하는 돈인데 돌아버린 거 아니에요? <laughs> 어이씨. 궁핍한 재산. 푸른 눈의 백령만큼은 못하지만 내가 전 재산을 쏟아부어 구입한 강력한 레어카드다. 500원. <laughs> 하긴 초딩 새끼가 돈이 얼마나 있겠냐.
넘어가자.
자, 오늘 유머 게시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재미가 있었습니다. 웃긴 여러분들 안녕.